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유 반갑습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우리 캠핑카 자, 자 지금 잠깐 소개를 하고 오늘 방송 어떻게 할 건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안녕하세요 다들. 저는 이제 발리언 이섭에서 한때는 라인이었다가 지금 열심히 처맞고 있는 치카라고 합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아 약한데 이거 소개가? 아 형.
현 개긴 캐릭 지금 부주 잡고 있는 민턴이라고 합니다.
아유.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비제이 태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오늘은 저희가 어떤 일로 모였는지 다 아시죠?
예.
이제 남아있는 분들이나 방송 보신 분들은 지금 찐 유저들 아니십니까? 지금 이제 일 년이 지나고도 아직까지 열심히 게임을 즐기고 있는 게임사를 벗어난 찐 유저끼리 모여서 게임 내에 대한 불만이나 여태 이제 있었던 일 같은 거 약간 썰도 좀 풀어보면서 불만도 좀 얘기하고 추억도 곱씹어보는 이런 시간을 하려고.
그쵸. 예. 예. 음. 그렇지. 그렇지. 아, 오늘, 오늘 불만은 조금 어, 살짝, 예.
아, 오케이. 불만은 오케이.
아, 그리고 방송 전에 앞서서 미리 말씀드린 거는 지금 본 방송은 우리 넥슨과는 전혀 연관이 없는, 예, 그런 방송입니다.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오케이. 그래서 그러면 태쿤님이나 민터님은 이 게임 제일 초창기부터 시작을 하신 건가요? 제일 처음에
어, 저는 이제 한 일월쯤에, 예, 일월쯤에 들어왔고, 네.
일월? 이 게임 언제 오픈했지?
이게 십일월 마-, 예, 십일월 달에 두 달 있다가 들어온 거죠, 저는.
십일월 칠일, 칠일 구일 요쪽에.
두 달 있다가.
저 같은 경우는. 네.
민터님은 카셀?
저는 십일월 말 십이월 초 그 사이.
그때 카셀 서버에 벤틀리 해밍턴 캐릭으로.
예, 카셀 사 서브로. 예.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라시트 서버가 나오고 나서부터 이제 시작을 했었거든요. 이제 그때 처음 시작할 때 그때도 지금만큼 맞았어요. 시작하자마자 게임을.
아니, 왜 자꾸 만, 만, 아니, 성격이 약간 그런 쪽이 아니.
아, 모르게 가만히 패던데요? 님들 나 팬 거 기억나지? 아이? 갑자기 개빡치네. 야, 니들 싸우다가 이제 그게 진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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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하다 보니까 서버 이전도 나오고 서버 통합도 나오고 모든 걸 이제 다 겪으면서 지금 상황까지 즐기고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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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내가 진짜 찐 유저지. 서버 한번 안 옮기고 어? 부주도 없이. 자,
근데 아니, 초반에 왜 맞으신 거예요, 근데? 네.
그 당시 서버 내 라인이라고 하죠. 이제 라인 연합, 연합하던 길드가 독재주의가 좀 심했어.
네.
걔네들 그들만 컨텐츠를 즐기고 완전 독재를 하던 때가 있었죠.
음.
그때
어, 잠깐만. 그때는 그러면 그 당시엔 카셀에 계셨던 거죠?
예, 카셀이 있었죠.
아, 그...
시작 때는 일, 이 서브이 중립이고 삼, 오 서브이 팁이고 사 섭, 삼 섭 대 삼, 오 섭 대 사 섭 요렇게 싸웠.
어 그럼 일, 이 서브는 필보를 못 먹음?
음.
그러면?
일, 이 섭은 필보 못 먹었고 일 섭 계정을 이제 예전에 유튜브 물범 하시던 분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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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사가지고 일, 삼, 오 이렇게 됐다. 이 섭도 붙어가지고 일, 이, 삼, 오 됐고.
다섯 개 서브 구도보다는 뭔가 세 개 서브 구도가 더 뭔가 좀 재밌지 않나라는 생각은 항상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지금은 다섯 개 서브로 하고 있잖아요.
그쵸.
다섯 개 서브를 하면서 한 번 더 느끼는 건데 세 개 서브이 좀 더 나은 것 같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음.
극복할 수 있는 어느 정도 벽은 보여요. 막 이 대 일 구도라든지 뭐 세 개 서브 구도라면은 그 정도 벽은 보이는데 이거는 무슨 진짜 벽이 안 보이는 사 대 일 구도는, 그러니까 이 대 삼 구도는 잘 없고 이 대 일은
예, 예. 그쵸, 그쵸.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여기는 사 대 이제 둘, 둘, 둘이 같은 서버잖아요, 지금.
응, 응.
네.
사 대 일 구도에서 여기는 일 구도, 여기는 사 구도니까 뭐 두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오늘 좀 뭔가 많이 나올 것 같죠? 네.
아니 이 대 일은 이 대 일은 못 이기는데 사 대 일은 존나 못 이김 진짜. 그렇기 때문에 이 대 일은 그냥 할만합니다 그나마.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맞죠. 뭐 여러 서버에서 해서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복잡하네요, 확실히.
그런데 이제 그렇게 열심히 싸우고 쟁하고 해야 하는데 솔직히 요즘 같은 구도에는 서로가 열심히 안 싸우죠.
네. 음.
지금 약간 옛날이랑 비교하기 좀 그렇지. 얘들아, 우리가 언제 제일 쟁을 열심히 했냐 이 게임 할 때. 오만이나 좌절 그리고 밀리아 이블린 있을 때 그때 제일 게임을 열심히 했잖아 우리가.
그렇지. 밀리아 이블린. 어.
그때는 진짜 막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씩 쉬지 않고 쟁하고 막 이래 놀았는데 지금은 좀 그런 재미가 많이 사라졌죠.
그렇지, 그렇지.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 이유가 뭘까 얘들아? 왜, 왜 사라졌을까?
밀리아 이블린은 킹정이지.
그냥 보스 패턴이 없어지면서 그때부터 노잼 됐다고.
음.
일단 좌절 때는 맵이 넓지가 않아서 썰자하는 맛도 있었고,
네. 어, 그렇지, 그렇지.
어어어.
그리고 그때는 용놀이가 됐어요.
그렇지.
돈 쓰는 맛이 났어.
어.
맞아. 솔직히 엘튼이, 엘튼의 가치가 많이 떨어지긴 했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밀리아 이블린 아니면 엘튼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지금은 뭐 그런 뭐 라우디 뭐, 뭐 그런 애들 붕괴 부, 뭐 네임드라든지.
음. 음.
촉촉스님.
그때 우리가 엘튼이 최, 최종 템이었잖아요, 우리가.
응응 맞아.
그쵸.
근데 문제는 도안을 구할 곳이 그때는 이블린하고 밀리아밖에 없었어.
응응.
그거 맞잖아요. 그래서 막 세 시간씩 싸우고 그 밀리아 천공 다리 앞에서 막 새벽 네 시에 잠깐 쉬면서 토벌 보냈다가 시작하시죠 해갖고 또 시작하고 이런 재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좀 그런 재미가 좀 많이 퇴색되지 않았나.
진짜. <laughs> 맞아 맞아. 지금은 너무 많은 몹들에게서 엘튼의 재료가 드랍이 되기도 하고 도안이 거기서 나서 싸울 가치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 정도 큰 가치가 사라졌다.
예. 그쵸, 그쵸. 예. 도안이, 어.
그게 맞지.
그렇지. 그거지.
그렇지.
어.
지금은 그만큼의 경손실을 부담하면서까지 할 필요가 없지.
음.
심지어 저 같은 입장에서는 그런 걸 안 해도 난투전이라는 컨텐츠에서도 지금 도안을 주잖아요 지금.
그렇죠. 예.
맞아.
이게 또 도안만 주는 게 아니라 엘튼 상자를 주니까
음.
맞아 맞아. 엘튼 상자 완제까지 줘버리니까.
완제품, 완제품 상자도 사실 조금, 예.
맞아.
그거 나올 때 진짜
지금은
어.
현타 왔어.
싸움하는 것보단 자사하는 게 훨씬 개이득이죠 진짜.
음.
자사하면 엘튼 완제로 주는데 뭐.
그렇지. 그러니까 그때가 재밌었어. 근데 지금 우리가 불만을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때 재밌었는데 지금은 그런 재미적인 요소가 조금 부족하다.
맞아. 맞아.
음, 그 정도를 말씀드리는 거죠. 지금 많은 문제점들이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아까 밥 먹으면서 얘기를 했는데 공카 징징이라는 분들이 얘기는 할 수 있어. 물론 본인들의 의견을 표출할 수 있는 방법이 공식 카페라는 곳이 있는데 너무 말도 안 되는 징징글을 게임사가 넓은 아량으로 다 들어주다 보니까 게임이 너무 산으로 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근데 또 팩트는 거기서 그러시는 분들이 캐릭이 없으신 분들이에요. 저도 제가 좀 팩트를 좀 체크를 해봤었어요. 우리 시청자들하고 얘기를 좀 했었어. 근데 공카에서 이렇게 계속 이러시는 분들이 딱 보면 캐릭이 없어.
어.
그게 사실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또 넥슨에서는 공카를 좀 많이 보겠죠, 당연히.
그쵸.
거기서 의견을 사실 수렴할 곳이 그곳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탈썸님 별풍
아,
그래서 그게 조금 문제가 아닌가. 근데 거기 얘기를 자꾸 들어주면 어 그러니까 못 이겨서 나갔는데 불만을 딱 쳐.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모두 다 들어주다 보니까.
지금 하는 유저가 아니란 말이야.
하여튼 그래, 너희는 요즘에 게임하는 게 재밌어? 솔직히 너희는 무슨 재미로 게임하노? 어이?
아, 그 질문을 제가 한번 먼저 좀 받긴 받았었어요.
아 진짜?
문제점들하고 막 이런 몇 가지를 받았는데 그 중에 이제 좀 많은 의견들이 나왔던 게 좀 어, 서버가 좀 재배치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음. 어, 서버 재배치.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했어요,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다섯 개 서버다 보니까 사 대 일 구도인 서버가 몇 개 있잖아요, 지금.
응응 맞아. 사 대 일 구도가.
근데 문제는 일만 재미없는 게 아니라 사도 재미가 없대.
맞아, 재미가 없다니까.
어.
그쵸.
아니, 아 잠깐만, 우리 민터님 얘기 한번 들어보고.
어, 아 맞아. 민 우리는 일이잖아.
어.
아, 우리는 우리는 어 여기 사, 사 입장이니까 사 입장을 들어봅시다.
아, 우리는 우리는 조용히 하고 있어요. 근데 의견만, 예. 예.
일단 사에서는
음.
음, 조금 크게. 예.
잠깐 잠깐 있는데 무조건 이기니까 이게 긴장감도 없고 옛날처럼 그 감성이 안 나와요.
그렇지. 음.
음, 음, 음.
그리고 네 명이면 솔직하게 먹을 것도 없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 뭐 망간 라즈카 같은 거 하나 먹으려면 사 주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먹을 게 없어.
내 손 가져오려면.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어. 야, 형제끼리도 그러면 싸우겠다 진짜로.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어.
예.
옛날에 차라리 세 개 서비면은 두 개든 한 개든
네.
맞아.
어디든 연합해도 두 개가
맞아. 둘이서
아, 그렇지, 그렇지.
금방 금방 먹으니까
나오지.
어, 그렇지.
그런 메리트가 있는데 네 개 섭 다섯 개 섭에서 사 대 일이면은 쟁도 재미없고 먹는 것도 없고 이기는 쪽이나 지는
맞아, 맞아.
음.
쪽이나 별반 경험치 버프 말고는
음.
그렇죠.
스카야
예.
크게 다른 게 없다.
조떼써님 별풍
그러니까 지금 사 구도 입장에서도 재미가 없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는 입장에서 근데 이게 일 년 동안 게임을 같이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친한 사람들 친한 사람들끼리 뭉, 이제 뭉쳐지고 전체적인 약간 브이포의 구도를 보면은 뭐 물론 각 서버 내 누구 라인 누구 라인 뭐 어디 라인 어디 라인 있겠지만 제일 층 큰 틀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브이포계 메인 비제이를 할 수 있는
그렇죠. 예. 음. 그렇죠. 많죠 또. 음.
스카야 형을 위해
랑찌님이나
그렇죠.
테이블에 귤 좀 놔주세요.
랑찌님이나 기뉴다님 라인 전체적인 틀이 이렇게 가시잖아요.
예. 그렇죠. 큰 틀에서 보면 뭐 랑쯔님, 기뉴다님 이렇게.
어, 큰 틀에서 보면은. 근데 이미 이게 요 라인이 구도가 박혀버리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음.
스카야 조떼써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이제 크게 옮겨 다니는 게 없어서.
벨리에타.
벨리에타 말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위선 벨리에타 지금 빨리 녹나요 혹시? 제, 제가 위선 벨리에타를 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위선 벨리에타 구경해본 적이 없거든요.
어, 죄송한데 저도 가본 적이 없어요. 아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단 발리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빨리 녹고요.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할 수 있는 이제 제일 센 보스잖아요.
음.
제일 센 보스인데 그런 컨텐츠가 금방 끝나는 것 자체가 뭔가 문제가 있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려면은 좀 천천히 잡게 하려면 캐릭의 투력 상승 속도를 좀 늦춰주던가, 캐릭의 투력에 맞춰서 좀 필보 피통이라도 더, 더 세게 만들던가.
그렇지. 그렇죠. 예.
진짜 그 안에서 그냥 가서 Q만 눌려놓으면 되잖아.
아이고.
그 막 패턴 같은 게 없고 이러니까 보스 잡을 때도 뭔가 피-, 거의 위선 벨리에타 잡는 분들 그렇게 잡잖아요.
예.
큐만 눌려놓지 않나?
그냥 말뚝딜이죠.
우리 우리 예전에 망각 라지카 나왔을 때 그때는 막 끌고 가가지고 골목길에서 이쪽으로 오고 이쪽으로 막
그러니까 말뚝딜이잖아. 어, 망라는 맞아, 재밌었어.
네.
이런 이런 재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무조건 빡딜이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예전에 파르비네 할 때 그때는 보스가 아파서 약하신 분들은 도망다니면서 왔다 갔다 했어.
말 크게 말 크게. 그렇죠, 어, 그렇죠. 음, 음.
맞아 맞아.
이게 진짜 보스 잡는 거거든.
그 맞아 맞아. 그 유튜브에 전설 전설적인 영상이죠. 그 잘루님이 이렇게 막 뺑뺑 돌면서 그 허상에서 네임드 잡는 그런 영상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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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건슬링어 한, 한 명이 딱 이렇게 돌면서.
그 옛날에는 그랬어.
음.
막 그 카비나 반디아스 잡을 때는 그때는 어땠냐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 쉴드 법사들 데리고 다니면서 제가 이렇게 몸빵하고 있으면은 네 명 다 디코로 지금 쿨 몇 초 남았는지 얘기하라고 쿨 계산해가면서 쉴드 받아가면서 보스 잡고 막 이랬던 맛이 있었단 말이야.
아, 아. 네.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 반디아스 반디아스 나왔을 때 맞죠? 예.
어, 근데 지금은 그게 없어.
음.
아, 우리 열심히 안 싸워요. 얘기를 하지만 열심히 싸울 이유가 없어. 게, 지금 이 게임 안에 즐길 수 있는 컨텐츠 중에 아까도 그냥 뭐 장나 위선 벨레트 얘기를 했지만 그거를 잡으려고 막 진짜 미친 듯이 옛날 뭐 밀리아 이블린 얘기를 계속 하지만 그, 그 당시처럼 그렇게 열심히 싸울 의미가 없다 이거지.
그렇죠. 예. 그렇죠.
왜냐? 코드를 잡나 저기 어디냐 그래 사냥을 하나 뭐 저기 망각 가서 불완전이나 망각 불완전이나 붕괴 불완전이나 위선 불완전이나 주는 거는 똑같단 말이죠.
사냥을 하냐? 사냥을 하나 똑같잖아요. 예. 그렇죠.
다.
예.
그렇기 때문에 위선이라고 뭐 더 열심히 싸우고 뭐 벨리에타라고 더 열심히 싸우고 그럴 의미가 없어. 목표의식이 없단 말이지 지금은.
맞습니다.
근본적으로 투력이 밀리고 싸움이 더 밀리는 건 맞아요. 근데 옛날처럼 막 진짜 쳐 밟히고 쳐 밟히고 있는 건 맞는데 쳐 밟히고 있는 건 맞아요.
밀린다는 표현은 예. 쳐봐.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신의 처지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지.
어, 그거는 그냥 저 지금은 이제 그렇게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 이거지 지금은. 그래서 뭔가 게임사에서 조금이라도 좀 색다른 컨텐츠를 내주던가 아니면은 진짜 옛날처럼 밀리아 이분 거기서만 도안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무언가 상급 상위 아이템이 나와가지고 어 거기서 그 거기 특정 지역에서 먹을 수 있는 컨텐츠를 내주면은 조금 더 욕심은 나지 않을까.
그렇죠. 상위템이 나와서 그렇죠. 예. 어, 그렇죠.
그래 동기부여가 없지.
그러니까 이게 그 그것만 딱 나오면 뭐냐면 우리가 셋이 연합이었어. 우리 셋이 막 이렇게 돌려먹다가 이제 그걸 이게 내가 먼저 맞춘 거야.
음.
혼날 수가 있거든. 그럼 또 연합도 와야 될 수가 있는 거야 이게. 템이 하나밖에 안 나오면.
문제점이 콘텐츠 소모 속도가 너무 빠르다. 맞아, 저거는 진짜 맞아.
땡글루님, 어.
콘텐츠 소모 속도가 너무 빨라. 아까도 말했듯이 위선은 벨리에타가 지금 최종 콘텐츠인데 그거를 지금 너무 쉽게 클리어해버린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 거지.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게 콘텐츠 속도가 너무 빠른 거고.
네, 그쵸. 아,
복복권은 너무 많이 뿌렸어 진짜.
어, 뭐 그걸 너무 많이 뿌렸어.
이게 과금이 들어간 거보다 운이 더 높아.
맞아 맞아. 운,
아이템 가치도 터지면 귀속되고.
그러니까 운빨 존망 게임이라 그러잖아. 이게 지금 완전 운빨 존망. 운빨 좋으면은 고강템을 얻을 수 있는 거야.
쌍십이.
아니 아니 쌍십이에 제가 아니 얼마나 많은데 자꾸 자꾸 시 자꾸 시비.
쌍시 쌍시.
캐릭터별 차이는 클래스 스킬이 너무 차이가 크니까.
음, 클래스 스킬 색각도 너무 다르고.
어, 그치, 그치, 그치.
나는 솔직히 아직도 엑슬러 클래스 스킬이 뭔지 몰라.
<laughs>
<laughs> 옛날에 님들
근데 맞아.
이거지, 이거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그거 어세 처음 나왔을 때 죽감 클래스 스킬 먹었으면은 진짜 그 캐릭 최강이었거든 진짜.
음. 그렇죠.
죽감에 대한 희귀성이 있었어. 진짜 레어가 있어. 와, 저 캐릭 죽감 있는 캐릭이다라는 그런 특색이 있었단 말이야. 지금은 뭐 십일만 원, 이십이만 원 주면은 아무나 클래스 스킬 다 살 수 있으니까.
전부 다 살 수 있죠, 그건 지금. 예.
그 지금은 그게 없어. 모두가 개나 소나 주, 그 클래스 스킬을 다 쓰고 있으니까.
진짜 잘못된 거죠, 그거는. 좀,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뭔가 좀 스킬 좋게 내주면은 전 서버에 몇 명 안 갖고 있게 좀 희소 가치를 좀 예, 만들어주면은 또.
음, 이건 그니까. 음, 음. 저것도 공카의 징징이들이 징징대하고 또 풀어줬지. 아이? 옛날에는 진짜 팔 반지, 쌍 팔 반지 끼는 사람과 쌍 십 반지 끼는 사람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졌다.
음. 그렇지.
와, 쟤는 분명히 십 반지 쓰고 있다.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그때는 자빠지면 일어서는 속도가 있거든.
어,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일어서는 속도를 보면은 아, 쟤 보면은 뭐 구, 십인갑다, 뭐 십, 십인갑다 이게 있는데 지금은 펭귄만 나타났다 하면은 자빠지면 완전 에이스 침대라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어,
고만 누워가지고 일어날 생각을 안 해, 아가.
어, 아,
판세를 이름을 수면제로 바꿔야 돼.
어, 진짜로.
어, 저거 수면제 봐.
수면, 수면.
그리고 판세를 내가 항상 방송에서 하는 얘기지만 판세 쿨 타임을 이 개월로 해야 돼.
어.
이 개월. 이 개월에 한 번씩 딱 쓸 수 있게 해가지고 쉽게 남용할 수 없게끔. 지금 과금러분들 인정하십니까?
어.
님들 옛날에 십이 반지 띄우려고, 어이? 형님들 십이 반지 띄우려고 돈을 얼마나 썼습니까? 돈을 십이 반지 쓰려고.
어, 화내면 안 돼. 옛날에 서버 통합을 할 때는 보면은 이제 인원이 없는 서버.
음. 맞아.
그쵸.
왜냐면 여기도 그 뭐야, 딱 이렇게 대단위 컨텐츠를 위해서 인원이 없는 서버끼리 통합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죠? 이 시절에는 뭐 없으셨죠? 그 다음 통합 때 딱 요거죠.
음, 맞아.
음, 이렇게 그 다음 통합 때 이렇게 돼 있었고, 네.
요때가 피엔체 팜 셌어요. 요때가.
어, 셌어요. 네, 제가 피에이치 삼 서버였고, 자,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예, 요때 피엔체 셌어요.
대단위 컨텐츠를 위해.
음.
그러면 이 말은 즉슨 이제 좀 사람이 없는 서버들은 뭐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추겠다.
그쵸.
어, 이때까지 취지가 굉장히 괜찮았어. 그죠?
음.
그쵸.
그 다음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는 이전이 나왔어. 이거 한 다음에 서버 이전이 맞죠?
예.
음.
네, 이전이 나오고 여기서 이전 좀 하다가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구도인 거죠, 이게. 또 이래, 역사가 또 이래요.
맞아. 지금 이제 이렇게 됐죠.
네.
근데 이게 옛날에는 막 이 대 일로 싸우고 뭐 아까 뭐 카셀도 사 대 일로 싸웠던 것처럼 그때 당시에는 투력들이 너무 이래 들쭉날쭉 해가지고 어떤 서버에는 저투력분들이 있는 서버도 있고 어느 서버에는 아까 전국체강님이나 뭐 저 왕놀이가 가능한 캐릭터도 있었기 때문에 뭔가 이 대 일이나 사 대 일이 되더라도 어 싸워볼만한데 뭔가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서버의 배치도를 보면은 저거는 누가 봐도 평투력 순으로 딱 친해졌잖아.
네. 네. 그쵸, 그쵸. 예. 그렇지. 맨 위에 한 명씩 있었죠. 아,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완전 고투력들 다 모아놓고 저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사 대 일이나 삼 뭐 되면은 아예 비빌 수가 없.
음. 그래서 이걸 좀 재배치하면 어떨까?
그게 있었지.
탈리도 이제 합류할 때가 됐네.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재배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지. 다섯 개 서버에서 구도를 바꾸긴 좀 힘들어.
그쵸.
너무 힘들어. 근데 세 개 서버에서 하기에는 괜찮아 또 그거는.
억지로 통합을 시켜서 배치를 해버리면은
음.
음.
억지로 쟁을 하라고 해놓으면은 구도가 안 나온다고 제가 서버 이전 전에 방송에서 몇 번 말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결국 이렇게 되니까 구도가 나온 쪽은 제릴, 아디테 요런 데 말고는
그렇죠.
그러니까 좋은 의도로 통합을 하려고는 했을 거야.
어. 음.
근데 케이스 좀 망해버린 케이스가 됐지 진짜.
그러니까 서버 이전 때부터 조금 삐그덕 했었어 그게.
음, 음.
요거는. 근데 지금도 충분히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지금 재미가 없기 때문에 사실 재미 요소가 부족해. 요소가.
자, 뭔가 새로운 컨텐츠를 내주던가.
음. 그렇지.
그게 똑같은 컨텐츠 말고 또 진짜 월드 루나트라 월드 루나트가 나왔는데도 또 똑같이 불완전해서 엘튼을 주고 지금 약간 위선에서 나오는 보상과 똑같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어, 그렇죠.
그러면 게임상님들 진짜 개 존망합니다 진짜 이거. 에?
<laughs> 어, 어, 오늘 좀 센데 이 형 이거.
정신 차리십시오 진짜로.
어, 원래 이렇게 센 캐릭터인가?
월드, 월드 루나트라에 무언가 물론 많은 유저들이 불만은 가질 수 있어. 그리고 그 불만을 표출할 수 있는데 그거를 게임사에서 스펀지처럼 다 흡수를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채만 거르듯이 거를 거는 좀 거르고 진짜로 객관적이고 형평성 있게 의견을 수용을 해가지고 조금 더 게임을 업데이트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모든 의견.
아, 우리 밍자님, 예, 좀 뭐 바라는 점 같은 거, 예.
일단 예, 저는 벤틀리 계정을 정리를 한 게 제일 큰 이유가 아이템의 가치가 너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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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뭐 아이템에 뭐 이 아이템을 띄우려고 천만 원, 이천만 원
음.
요 밑줄 박사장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들여부었는데, 아이고 빡킹 형님, 천만 원, 이천만 원 들여부었는데 한두 달 지나버리면은 십만 원도 안 해.
어,
그러니까 돈으로
음, 음.
그쵸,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현금 가치로 따지면은 뭐 수정이 노강이 사만 잼이었는데 이제는 구강이 사만 잼.
그렇죠. 예, 예, 그쵸.
그러니까 너무 가치가 없으니까 지금 해봤자 손해다.
그러니까 지금 요만큼인데 며칠 있으면 요만큼 되고 또
예.
맞아, 맞아.
며칠 있으면 또 요만큼 되고 그러다 보면 또 이런 거 나오고.
이게 몇 달 있다가 조금씩 떨어지는 거야 이해가 되는데 너무 그게 없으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귀속이 돼버리면은 아예 가치가 없어지죠.
음, 음. 못 팔잖아, 내가.
그러니까 이거를 좀
그 메이플 스토리 아시죠?
예.
네.
메이플 스토리 그거 알죠? 카르마의 가위. 옛날에 자쿠메 투구라고 거래가 안 되는 투구가 있어. 전설적인 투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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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걸 딱 자르면 캐시 만 삼천칠백 원이었어. 자르면 거래가 가능해졌어 한 번.
음.
그런 것들 있잖아요.
어, 그것도 괜찮고.
어. 귀속템을 좀 거래 가능으로 해주는 거 계속 이어서 해주시죠.
네.
네.
가치를 살렸으면은 그래도 더 많은 돈을 써서 더 좋은 아이템을 끼더라도 이 아이템이 유지가 되니까 그 상위 아이템을 나와도 요걸 사도 요걸 팔면 어느 정도 회수가 되니까 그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다.
네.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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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치 유지가 좀 됐으면 좋겠다.
예.
야, 육백 명 중에 오백팔십 명 자고 있다.
네. <laughs> 자, 자연스럽게 그럼 우리 한번 교대 한번 해볼까요, 우리?
네, 저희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니다.